안녕하세요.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현실감 있게 전해드리는 김집사의 줍줍정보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공급의 마지막 희망처럼 믿었던 삼 기 신도시가 왜 칠 년째 허허벌판인지, 그리고 이 지연이 시장에 어떤 불안을 만들고 있는지 딱 현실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삼 기 신도시는 이천십팔 년 구월 정부가 수도권 집값을 잡겠다면서 꺼낸 초대형 공급 카드였습니다. 이걸로 공급이 확 풀릴 거다, 서울 집값 숨통 트일 거다, 이 기대가 정말 컸죠. 그런데 발표 이후 칠 년이 지났고 현실은 인천계양 일부 구간만 공정률 삼십 퍼센트대, 나머지는 대부분 일에서 십 퍼센트 수준, 심지어 착공도 못 들어간 곳이 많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즉, 공급이 온다는 말은 계속 들리는데 실제 공급은 아직 땅 위에 안 보이는 상황입니다. 가장 큰 원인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토지 보상 지연. 삼 기 신도시는 대규모 택지라 보상 끝나야 삽을 뜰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이 생각보다 오래 걸립니다. 두 번째, 공사비 급등 그리고 건설 경기 악화. 최근 몇 년 사이 공사비가 급격히 올랐고 건설사들도 피에프 리스크 때문에 공공이든 민간이든 속도를 못 내는 구조가 됐습니다. 세 번째, 속도 내겠다만 반복하는 행정. 정부는 대책 발표 때마다 삼 기 신도시 속도 내겠다는 말은 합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공정률 공개와 로드맵은 부족했고 그게 결국 시장 불신을 키웠다는 지적이죠. 당초 계획된 입주 시점은 이미 여러 번 밀렸습니다. 인천계양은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 고양창릉은 이천이십오에서 이천이십팔 년 상반기, 부천대장은 이천이십육에서 이천이십칠 년 하반기, 하남교산은 이천이십오에서 이천이십칠 년 하반기, 남양주 왕숙은 이천이십육에서 이천이십팔 년 상반기. 이렇게 되면 공급이 시장을 안정시킬 시점 자체가 뒤로 밀립니다. 즉, 지금 집값이 다시 들썩이면 막아줄 공급이 당장 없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공급은 심리입니다. 특히 수도권에서 공급이 늦어진다는 신호는 곧바로 가격 불안으로 이어집니다. 실제로 연구기관에서도 삼 기 신도시 지연과 착공 감소가 공급 부족을 키워 수도권 집값이 다시 오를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공급이 빠르게 눈에 보여야 시장도 버텨보자가 되는데 지금은 그 반대로 가는 거죠. 삼 기 신도시는 분명 필요합니다. 수도권 공급의 핵심 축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칠 년째 공정률 한 자릿수라는 현실이 계속되면 이건 공급 정책이 아니라 시장 불안 키우는 기대만 남은 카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간단합니다. 신도시별 공정률을 분기 단위로 투명하게 공개하고 지연된 곳은 왜 지연되는지 원인과 대안을 같이 내놓고 언제 입주한다 실현 가능한 일정표를 제시하는 것. 이게 안 되면 공급은 더 늦어지고 시장은 더 조급해지고 가격은 다시 자극받는 구조가 반복될 겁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삼 기 신도시는 수도권 공급의 핵심인데 발표 칠 년이 지나도 공정률이 한 자릿수에 머무는 곳이 많습니다. 입주 연기는 이미 현실이 됐고 그게 내년 이후 집값 불안을 다시 키울 수 있다는 경고까지 나옵니다. 공급은 말이 아니라 속도고 속도는 투명한 공개와 실행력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김집사의 줍줍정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